최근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국방예산, 현역군인, 항공모함, 잠수함 보유 등으로 추산한 세계 최강 군사력 순위에서 이스라엘 군은 11위로 우리나라 국군 9위에 약간 못 미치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가장 큰 동맹국이자 든든한 지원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 군 Israeli Defense Forces IDF는 지난 1948년부터 치룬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전한 적이 없고 지금도 팔레스타인해방기구 PLO와 헤즈볼라 그리고 하마스와의 강원도와 경기도 합친 면적보다 작은 이스라엘은 세계 무기 시장에서도 보이지 않는 큰 손으로 거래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높은 우위를.
사실상 세계 군사력 11위는 이스라엘의 군사력을 너무나도 과소평가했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주를 이루고 있죠. 다음은 중동 최강 군사력의 이스라엘 군이 자랑하는 최고 무기체계 베스트 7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04년 대당 7천만 달러의 가격으로 총 102대가 이스라엘 공군에 보급된 후 수퍼는 주변 중동 국가들이 섣불리 이스라엘 상공을 넘볼 수 없게 든든히 지켜주고 있죠. 32 3연장 경어뢰 발사관 2세트 등을 갖춘 코르벳은 현재 두 척이 지중해, 한 척이 홍해를 지키고 있습니다. 특히 헤즈볼라의 레이더 유도탄으로부터 효과적인 방어 능력을 보여준다고 하죠. 이 무인 보트에는 기관총과 유탄 발사기 그리고 스파이크 미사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는데 실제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휘센터에서 원격 조종이 가능하죠. 또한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원에 따르면 1985년부터 이스라엘은 전세계 군사급 드론 시장의 60 테버 21 돌격 소총 서든어택 게임에도 나와 우리나라 게이머들한테 친숙한 테버 21 돌격 소총은 현재 이스라엘 특수부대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18년까지 이스라엘 전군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미국의 M16에서 자국 테버 21로 전격 교체할 예정이라고 하죠.
메르카바 전차는 1978년부터 무려 7개의 전쟁을 통해 쌓아온 노하우로 개발되어 온 이스라엘 군의 자랑으로서 해외 수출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헤즈볼라도 손쉽게 값싼 가격으로 대전차 유도미사일을 대량 보유하고 있죠. 다행히 이스라엘 군은 트로피 탱크 방어 체계를 개발했는데 탱크 주변을 완벽한 센서 쉴드로 감싸서 날라오는 미사일을 감지해 작은 파편들이 뿌려지면서 폭파시키는 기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재 트로피 방어 체계는 다른 국가들의 탱크 방어 체계와는 달리 2차, 3차 공격까지도 연달아 무력화시킬 수 있게 자동으로 방어 파편이 보급되고 있죠. 적이 단거리 로켓포나 박격포탄 또는 중장거리 미사일을 단 15에서 25초 만에 탐지해 격추까지 해버리는 이 방어 체제는 이스라엘 군에 따르면 무려 90%의 성공률을 보장한다고 하죠. 현재 이스라엘 전역을 커버하기 위해 13개의 아이언돔이 필요한데 지금까지 10개가 배치된 상태입니다. 참고로 아이언돔은 2014년 10월까지 총 1200개의 적군 미사일들을 감지해 격추시켰다고 합니다.